<laughs> 아니 존나 미안해 죽겠.
안녕 안녕, 나는 야하닝이.
연운이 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출발이. 아 연운 먹자. 연운이 아우솔 나오기 전까지 존나 애매하더라. 아니야, 내 생각에는 아우솔이 사기인 게 그거 같아. 구별 컨트롤하는 게 너무 넘사더라. 구별로 이거 몇 번 돌리다 보면 아우솔 이성까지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아우솔 하나 딱 빨리 나오면은 그냥 구별 컨트롤 해가지고 아우솔 이성 뽑고 그다음 아이템 차근차근 먹고. 저분은 구별컨을 쓰질 못해. 구별컨이라는 게 바루스랑 일라오이를 쓰라는 게 아니라 reroll을 할 때 구별을 놓고 돌리라는 말이야. 또 전, 이거 reroll 다 돌리고 나면 이제 다시 본조합으로 딱 올리라고. 구별컨. 그냥 구별을 쓰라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구별, 그러니까 팔 렙 때 구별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기본적인 육 별 조합에서 뭐 딩거랑 룰루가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니달리, 스카너, 바루스를 들고 이제 딱딱딱 놓고 reroll만 하고 빼고 다시 넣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아 뭐야! 별이 또 나와버렸네! 니코까지! 씨발 무조건 일 등이겠네 이거. 돌려. 아 존나 행복하다. 별 하나 나오니까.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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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내가 그 느껴봤는데 육 별일 때는 아우솔이 진짜 안 나와요. 진짜 구 별일 때는 잘 나오는데 육 별일 때는 아우솔은 못 먹어본 것 같아. 그게 나오긴 하거든? 근데 잘 안 나오더라고. 어떻게 하지? 이번 판이요? 이번 판 아우솔 해야죠. 지금 몇 명 돌아보면 다 아우솔이야. 이거 아우솔이야. 이거 아우솔이야. 아우솔이고 아우솔이고 다 아우솔 같은데? 다시 볼까? 아우솔, 아우솔, 그냥 아우솔, 그냥 아우솔. 이것도 그냥 아우솔, 아우솔. 여기도 근데 잘 애매하긴 하다. 근데 아우솔 가는 것 같아. 여덟 명이 그냥 아우솔 가는 것 같아. 그냥 내 느낌이 그래.
빌드업을 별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육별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삼별에다가 그 그냥 라이즈로 하는 거예요. 빌드업을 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옛날에 그 요술사의 그 느낌, 그 아우신 빌드업 할 때 그 아시죠? 그 아우솔 할 때 그 일라오이랑 사일러스랑 쓰면서 블라디 나미 쓰면서 딩거 루루 라이즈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이 이제 오른이 일라오이로 바뀌고 아우신이 아우솔로 바뀐 거예요. 바뀐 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나미 나왔다. 행복하네.
동족이 날 필요로 해.
근데 육별이 일단은 좋은 게 주문력이 근데 좀 많이 올라. 삼십 올라가죠. 결론은 이제 최종 조합은 이제 육별에다가 이제 사요술사가 되는데 이제 아우솔한테 나중에 조회까지 쓴다는 가정하에 요술모자가 들어가면 이제 오요술사가 되는 거야. 음 아니 아니 그건 달라. 그거랑은 달라요. 옛날에 그 대깨별처럼 육별을 다 삼삼 찍는 게 아니라 가지고. 연우는 하나 더 먹을까? 어차피 아우솔 할 건데. 에이 모르겠다. 연우 먹으면 아우솔 다 못 가겠지. 나 혼자 가야지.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근데 아우솔 갈 때 그 딱 그 딱 진짜 고민할 때가 딱 한 가지 있어. 딱 reroll을 했다가 아우신이 나올 때. 그러면 안 돼. 나 해봤는데 아우신 나오면 그냥 아우신이 그냥 걸러야 돼. 그때 개쓰레기라 가지고 그냥 아우솔로 밀고 나가야 돼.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우신을 기가 아우신을 가는 순간에 일라오이랑 이제 별 기물들을 다 팔아. 왜냐면은 일라오이를 오른으로 바꿔줘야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아우, 아우솔이 나와도 이제 가, 갈지를 못해. 애니비아 덱이요? 애니비아 덱은 좀 별로던데. 야미.
날 필요로 해.
논념이 한번 키워볼까?
보풍 좋네. 가빠도 좋고. 음, 어, 사일러스 너무 좋고. 사일러스는 좋아합니다. 일단 이 새끼를 빼고, 얘도 빼. 블라디를 넣어. 일단 스태틱을 하나 갑시다. 이거 일단은 스태틱을 좀 가야겠다. 아, 애매하긴 하네. 어우, 많이 잡았다. 일단 이거 다 팔고 이자나 좀 챙기죠. 별신장을 먹자. 이거, 이거 진짜 좋아요.
이 몸이 길을 알려주지.
이 별신장이 왜 좋냐면은, 이게 구별컨 할 때 걔가 바루스랑 니달리랑 스카너를 들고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게 좀, 좀 느린 사람들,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나이 먹어서 좀, 좀 막 빠르게 안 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하, 하나 있으면 좋더라, 별신장. 왜냐면은 세 마리 빼는 게 뭐, 뭐 빼야 되냐면은 이제 사일러스, 룰루랑 딩거를 빼야 되거든. 그래서 사일러스 빼다가 이제 사일러스를 못 넣는 경우가 있어. 그러, 그래가지고 넣, 넣어야 돼. 그리고 애초에 근데 바루스를 안 들고 있어가지고 또 나름 괜찮긴 하지. 딩거 사고.
나는 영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나미는 삼성강 나오면 찍나요? 아니면 돈 아끼려고 이성만? 아니 원래라면 나미랑 일라오이 삼성을 찍어요. 뭐 근데 다섯 명에서 아우솔 가면은 당연히 못 찍죠. 근데 혼자 가면은 근데 찍긴 하거든. 근데 솔직히 그 돈으로 좀 리롤해가지고 아우솔 빨리 뽑는 게 더 좋긴 해. 약간 이거 그냥 사일러스를 먹어야겠는데? 아니 오른부터 먹게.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레벨업을 해. 레벨업을 한 다음에 기도를 하는 거지. 이거 육별 상점에서 아우솔 나오면 일 등.
검박이 되지.
아우솔 나오면 일 등. 제발 아우솔 한 번, 한 번만. 제발! 제발! 부채에서 아우솔 딱 나오는 순간 바로 일 등. 왔냐? 아우솔? 진짜 아깝다. 나올만했는데.
오, 좀 세네. 일단 뭐 체력은 뭐 사십사.
그 어떤 감옥
아우솔 좀 나와라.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
솔직히 라이자 때 솔직히 빌드업 안 해도 돼. 다음에 팔 렙을 찍으면은 돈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남거든요. 다음에 팔 렙을 찍고 돌려가지고 아우솔을 뽑으면은 근데 존나 좋긴 한데, 이거는 무조건 기계 전문가를 못,
이제
뭐 static 두 개라도 상관없어. 그냥 버티기만 하면 돼. 아니 레벨업 하자. 나오겠지 뭐. 아우솔!
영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아우솔! 봐봐, 나온다 했잖아. 아우솔! 김어지 구별. 으아. 아우솔 한 마리만 뽑으면 되는 게임이야 이 게임. 근데 이제 별을 좀 갈긴 해야 되거든? 별을 좀 갈아야 돼요. 아! 아우솔 이상! 아, 김어지! 이거야! 구별만 나오면 무조건 씨발 아우솔 이성이 나온다고요. 예? 선생님들. 이게 이 게임의 현실이야. 어? 말이 안 되거든. 아우솔 이성은 <laughs> 구별만 넘는 순간 그냥 아우솔 한 마리씩 무조건 뽑아. 어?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얘 필요 없어요. 얘랑 얘 필요 없습니다. 바드 넣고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구별컨만 하면 돼요, 님들. 이제, 이제 이거 자 보세요. 구별컨이 뭐냐면은 니달리 스카너를 한 마리씩 들고 있잖아. 그럼 이게 터질 때쯤에 이제 이거랑 이거랑 바꾼 다음에 reroll 한 번 하면 아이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문제야. 이 개 족같은 게임은. 아 맞네, 이거 바꿔야 되네. 아 나 별신장 먹었지? 아, 별신장 먹었어.
아, 구별 주문력 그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님들. 구별 쓰지 마세요. 구별 절대 쓰지 마. 구별은 쓰는 거 아니야. 다음에 이제 블루 딱 하나 먹으면 이제 끝났죠, 게임. 블루. 솔직히 블루 <gasps> 더 좋은 거 하나 있네. 요술사 모자. 아, 요술 모자 먹으면 되겠다. 해봤는데. 어, 근데 생각 안 해봤는데 이게 좋네. 자, 이제는, 이제는 어떻게 하냐. 그, 이거 세 마리 놓고 이제 구별컨 하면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레벨업, 레벨업을 한 다음에 오요술 육별을 하면 돼. 어, 구렙 조이 들어가면 끝이에요. 구렙 조이 들어가면. 아이템이 지금 빈약하잖아. 다 상관없어. 그냥 별로 다 찍어 눌러. 아이템 그냥 복사해. 솔직히 구렙 안 가도 돼. 오, 존나 시원해. 오, 쉣. 육별을 무조건 안 해도 됩니다. 육별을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육별 기물을 일성씩만 모은 다음에 reroll 할 때 육별을 올리고 돌리세요. 그러면은 아우솔이 나와요. 가끔. 자, 이렇게 딱 보시면은 두 번 reroll 할 수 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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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꾼 다음에 한 번, 두 번. 그러면 아이템 하나 개꿀. 다시 바꿔. 장갑이 하나 나왔죠? 윙! 다음에는 존나 큰 궁. 침장 좋습니다. 침장 미러전 할 때 무조건 이기는 거죠. 받아요. 아이템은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뭐 침장은 누구한테 주냐. 뭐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아이템 먹고 다시 올리고. 그러면 주로되다가 모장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구렙을 갑시다. 구렙. 구렙 가서 조이 넣으면 끝이에요. 아우, 뭐야 이거. 응, 심장이야. 평생 때려봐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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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뺑? 뺑? 그게 다른 거야. 레벨업해서 조이 들어가면 되죠. 근데 일 라운드 언제 붙냐, 나? 아, 근데 무조건 아웃, 별컨을 해야 돼. 별컨이 제일 사기라 가지고 별컨을 해야 돼. <laughs> 아니, 존나 미안해 죽겠. 아니, 씨발, 저, 아니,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니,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것이 첫 번째 가르침.
와, 근데 여기도 찍었네. 봐봐, 이 사람 문제점 뭔 줄 알아? 아우솔 이전까지 뽑은 건 좋아. 이게 지금 구별을 안 놓고 돌리면 아이템 손실이야. 저 사람 reroll 했으면 아이템 백오십오 개 뽑았어. 이거 모르잖아, 아직. 구별컨 이래서 중요한 거야. 저거 이렇게 reroll하면은 아이템 손실 난다고. 뭐, 일로 갔겠죠? 백오십오 퍼센트 도망갔을 거야. 아우솔이 근데 저렇게 안 해도 사기긴 해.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 더 사기가 돼. <laughs> 아, 내가, 내가 의심이 되네. 그냥 아우솔이 사기인가 본데? 일단 먹을 게 성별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 됐죠? 이제 아이템 또 한번 먹으러 갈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템 하나 먹고. 아, 일 대일 돌려도 별로 상관없어요. <laughs> 아우솔. 아우솔. 아우솔! 미친놈이야? 아, 놀래라. 이거 뭔데, 이거.
봐봐. 아니 이 새끼 궁 쓰기도 전에 뒤질라네. 총검이 근데 제일 좋아 보이긴 하다. 와 진짜 미쳤다 덱이. 그냥 아우솔이 너무 사기다. 말이 안 되네.
제대로 놀려주마.
지크지크 가고일? 아이템 매우 좋네. 이제 구별로 아이템 뜯어서 검이랑 쓸지 하나만 먹어서 아우솔한테, 아, 검 하나만 먹고 피바라기 하나만 줘도 되거든요. 네, 피바라기를 한번 노려보죠. 아이템은 어차피 무제한이야. 걱정하지 마. 아이템은 무조건 무제한이기 때문에. 조이까지 나왔죠? 레벨업하고 조이를 올리고 일단 라이즈를 팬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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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reroll을 해요.
맛 좀 봐라.
대충 찾습니다. 이제 아이템 먹으면서
우리 조야.
아이템 먹으면서 아우솔 파, 나오면 다시 팔고 다시 올리고 서폰 맞나? 서폰 하나 붙이고 이렇게 템을 복사해. 이거는 갑바 돌릴게요. 피바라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별컷만 하면 돼. 이게 기본적인 핵심이야. 아우솔 덱에서. 다시 또 올리고 reroll하고 조이 붙이고 바드 붙이고 없죠? 다시 또 내리고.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만약에 제 여차하면 서품까지 팔, 서품까지 넣을 생각 좀. 신장 묻힌 다음에 서품까지. 그럼 다음에 얘 죽여버리죠 그냥. 오케이, 이렇게 보내버리고 다음에 또 한번 아이템 먹고, 아 지금 못하죠? 돈 없어. 이렇게 하고. 모바일로 하는 순간 이제 이거 못하면 그냥 져야지 뭐. 아이템 차이 나가지고 못하면 져야지 뭐. 모바일로 해야지 뭐. 이거 종손을 그냥 먹죠. 종손을 그냥 먹을게요.
또 블루 해주면 됐다. 끝났죠? 아우, 진짜 아이템은 풀로 나왔죠? 이렇게. 와, 미쳤다. 이래서 지금 아우솔 존망게임이라는 한, <laughs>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